예, 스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이 범띠분들입니다.
예.
예, 이 범띠분들의 이 또 하반기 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자, 범띠 분들이 보면은 우리가 이제 현재 택일여상으로 나와 있는 띠를 보면은 연세가 제일 많은 분이 병인생 98세, 무인생 86세, 경인생 74세, 임인생 62세, 갑인생 50세, 그 다음에 병인생 38세, 그 다음에 무인생 26세, 예?
네. 네. 예. 예.
그 다음에 임인생, 그 다음에 이제 무인생 12세 있고 임인생 2세가 있거든요.
예.
자, 이제 병인생 89세 요 자시는 분들은 7월달 정도로 봤을 때
예.
뭐 돌아가신 분도 보면은 한 40대 60 정도로 보면 되는데, 우리나라 인구수 수율로 봤을 때.
예.
그런데 지금 7월달, 8월달 요 두 개월을 봤을 때는 올해 하반기에 이분들은 삶보다 죽음이 가까이 와 있다.
음,
죽음이 가까이 와 있다. 그래 보면 되고, 9월달, 솔직히 9월달도 안 좋아요. 그나마 10월달은 좀 낫긴 낫는데,
네.
죽은 건이라 해도 낫긴 나는데, 뭐 이 지병원에서 병원에 있지 않, 살아계신 병원에 있지 않아 싶고, 11월달도 그래요.
음,
예? 솔직히 12월달도 그래요, 이분들은.
음,
<laughs> 그래서 제가 병인생 지금 98세 사시는 분은 크게 드릴 말이 없어요.
네.
솔직히 말해서.
네.
근데 병인생 이제 우리가 26세가 있죠.
예.
26세는 지금 한참 애들 공부하고 이제 재미 보는 시기니까 지금 뭐 대학원 가 있는 친구들도 있고, 뭐 아니면 뭐 직장 들어가 있는 친구들도 있고, 군대 갔다 와 또 늦게 대학 들어간 친구들도 있고, 이제 공부하는 친구들도 많겠죠.
네. 네. 예.
근데 이제 이 친구들이 7월 달에 든 친구들은 간재수를 조심해야 돼요.
음,
그리고 8월 달에 된 친구들은 문서이 들었는데 무슨 시험인지 모르고 시험에 합격을 해가 문서를 받는다고 돼 있거든요.
예.
그런데 그것도 조상에서 도운다고 돼 있고, 9월 달에 돼 있는 친구들은 분명히 시험을 치는데 면접 볼 때 조심을 해라.
음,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제가 9월 달까지 했습니까?
예.
10월 달에 된 친구들은 이 친구들도 관재수가 있어요.
음,
욕심이 좀 많습니다. 내가 잡은 먹이를 남이 보는 걸 싫어합니다. 그래서 특히 내가 사귀고 있는 여자가 있으면 그 여자도 요즘 젊은 아이 한참 있는 놈들이 어디를 안 가겠어. 움직이면은 그로 인해가 생기는 사고가 생길 수 있다.
음,
관재수가. 그걸 좀 조심해 좋겠고, 11월 달 친구들은 지금 부모님 밑에 살다가 같이 살다가 지금 공부를 해서 직장을 잡아 그러는지 이사운이 있다.
음,
바깥으로 방을 얻어 나가는 것이 이사운이 있는데, 있어도 올해는 내가 안 했으면 좋겠다.
음,
왜냐하면 12월 달까지 이사운이 들어도 올해는 안 했으면 좋겠다고 내가 하고 싶어요.
네.
그 다음에 12월 달에 드는 친구들을 보면은 이 친구도 이사운이 들었어요.
네.
그런데 이 친구들도 앞에 친구와 마찬가지로 관재수가 있어요.
음,
관재수가 있는데 이 친구는 금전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음,
무슨 알바나 무슨 무술에 뭐 검술 공부술 알바나 이런 것 때문에 하다가 무슨 금전관계를 해가지고 혹시라도 내가 노파심에 이야기하는데 혹시라도 주인 아저씨나 아줌마 허락받지 않고 음료수 한 개나 과자 한 개를 쑥 주워 먹는 짓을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예.
제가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87세 무인생요.
예. 86세 무인.
86세 무인생이가
예.
86세 무인생.
예.
86세 무인생 이분들은 내가 써놓고도 내가 그 글을 잘못 보고 있네. 6세를 써놓고 또 보고 있네. 아직까지 정정합니다.
음,
근데 정정한데 돌아가신 분들 참 많습니다. 예로 98세보다 돌아가신 분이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이 86세 분들이요.
예.
음,
우리 동네에도 여러 명 돌아가셨어요. 논에 가다 엎어져 죽고 비고 86세 이분들이 욕심 참 많거든.
음,
범띠라도. 7월 때 든 분들은 20대 80.
음,
그 다음에 8월 달에 든 분들은 올해도 돌아가신 분 계십니다.
네.
올해 또, 올 8월 달에도 돌아가신 분 계세요.
어,
계시는데 이분들은 이제 7월 달보다는 조금 낫다 보면 되는데 거의 비등합니다.
네. 음,
비등하고, 그 다음에 9월 달에 든 분들은 제가 이런 말씀이 좀 지난데 전멸이라 봐야 되겠죠.
음,
이제 10월달에 든 분들은 살아 계시는 분 있는데 병원에 계시는데 참 금전 때문에 서러움을 많이 받을 거예요.
음,
병원에 계시면서. 그게 좀 걱정이 되고, 차라리 자기 스스로가 내가 와 안 죽었고 내가 와 안 죽었고 이런 분들이 더 많지 않을까. 그 다음에 11월달에 된 분들은 그나마 그래도 돌아가시도 병원에 아니고 집에서 돌아가신다.
음, 예.
편안하게. 어느 날 그 연락이 안 돼 가보니까 돌아가시겠네. 며칠 만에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혼자 계시는 부모님 계시면 자제분들 곁에 있는 분들 꼭 중간중간 자주 자주 연락하시라 하고 싶고.
네.
그 다음에 이제 12월 달 된 분들은 보면은 이분들은 그래도 좀 정정해요. 따지고 보면 한 살 더 어린 걸로 나오니까 정정하고 그나마 괜찮고 그래도 재물도 좀 관리하고 있고, 이 나이라도 부부가 같이 사신 분이 들어 있을 것이다.
예. 음,
제가 이제 그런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경인생 이제 74세를 봐야 되겠죠.
예.
이분들은 하늘이 높아 못 뛴다, 그렇지.
음,
하늘이 높아서 7월달에 데모 먹이 많잖아요.
네.
아니 노루나 고라니나 사슴이나 빵빵하게 풀 많이 뜯어먹고 살쪄가 있고 먹이들 많은 게 깨어졌지 이제.
네.
응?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날이 그런데 이분들 술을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음,
자동차 사고고 관제술을 좀 조심하시면 좋겠어요.
네.
재물은 다 가지고 있어요, 이분들은.
음,
8월달에 되는 분은 아들이 귀한 집에는 득남을 한다.
네.
손주를.
음,
그래가 뭐 조상한테 고맙다고 천배연배 지혜를 지내고 올 것 같고, 9월달에 된 분들은 돈이 좀 있어서 그런지 뭐 어디든 간에 이분들은 세성준이 들었다.
음, 음,
세성준이 들었고, 10월달에 되는 분들은
예.
돈을 가지고
네.
사업을 해가 잃어버리기가 아니고
음,
어디로 여행을 가가지고
네.
귀신한테 홀킨 것처럼 돈을 잃을 것 같아. 자기도 그래놓고는 내가 왜 그랬지? 너무 그렇게 말도 모르고 작은 돈도 아니고 뭐 기천만 원 이런 거는 막 어쩌다가 막 꼬이가지고 막 한 방에 막 그래가 한국에서 부인이 계시면 부인이 돈을 붙여줘야 나오고 막 이리 될 확률 생긴다.
음, 음,
특히 동남아 쪽 가는 분들 조심해라.
음,
필리핀, 태국 이쪽으로 가는 분들. 좀 못됐대, 이 사람들. 내가 잘 알거든. 그 다음에 11월 달에 된 분들은
예.
몸이 좀 안 좋아.
음,
이빨에 빠져서 우리가 그래도 범이 이빨에 빠져가지고 그걸 갖다 이빨을 해야 되는데 이빨을 못 해가지고 먹이를 제대로 못 먹어.
네. 음,
그러니까 빼가 항상 삼새끼 못문 삐가리 새끼처럼 물에 빠진 쥐처럼 그런 식으로 사는. 그래서 너희 볼 때는 죽지는 않은데 항상 골골 하는 스타일이 좀 많다.
이빨 빠진 호랑이.
예.
말 그대로.
그 다음에 이제 12월 달 든 친구들은 이분들은 말 그대로 시베리아 한국산 호랑이지.
음,
겁나지, 겁나. 눈밭을 헤치면서 막 눈이 밝게 핏대서 가지고 막 먹이를 찾으려고 막 있어도 있어도 끝이 없이 있어야 되는 사람들이. 욕심이 막 모가지부터 발끝까지 차가 있는 사람들. 근데 지나친 욕심이 화를 부른다.
음.
이분들은 뭐 재물도 들어오고 이사도 들어오고 집도 생기고 뭐 사람도 생기고 다 생기는데 딱 너무 지나친 욕심이 내한테 화를 부른다.
요 나이 대 분들이 대체적으로 좀 욕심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아,
요분들이 이제 자기들 한 살 밑에 이제 신묘생들하고 차이가 없잖아. 12월 달이니까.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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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니까 이분들이 토끼들이 고집이 세거든. 토끼도.
아,
그러니까 이 또 범이다 그러니까 토끼와 같이 토끼 없는 산에 범 없는 산에 토끼가 왕이다 이러니까 그와 같은 그 스타일 쪽이다 이 말이야.
아,
그래서 내 끼라 그러면 불물을 가리지 않고 내 먹이라 그러면 절대 너한테 안 바뀔라 그러고 좀 그런 스타일이에요.
음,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임인생 62세. 임인생 이 친구들이 작년까지 참 힘들었어.
작년까지. 작년 임인년이잖아.
예.
삼재도 아닌데도 이 친구들이 작년까지 참 힘들었거든. 근데 올해부터 임인생들이 풀려있죠.
음.
범 중에는 제일 센 범이거든. 흑범. 검은 범이라 그래. 옛날에 보면 한국사 호랑이 막 검은 줄이 막 몸으로 쫙 이 벌치가 있어가지고 막 인상 보면 우리 PD는 그거 못 봤을 거야.
예.
나는 이제 직접 보지는 못하고 동문에서 봤고 사진으로 내가 봤는데, 나도 우리 한국에서는 호랑이 소리는 들었어.
네. 예.
우리 클 때.
음.
나는 저 지리산 옆에 있으니까 막 그래 했는데, 우리 어머니가 날 업고 어릴 때는, 우리 어머니가 내 어릴 때 업고 있을 때는 뭐 호랑이 천지였다 그랬고, 뭐 내 커서 내가 초등학교 다닐 그 무렵에 할아버지가 소를 미고 그때 검은 산에 소를 미가지고 뭐 옛날 소 거다가 올 때 가다가 야 내한테 가르치더라고.
예. 음.
가다가 소가 멈추더고 하길랑 코뚜레를 빨리 풀어줘라 그러더라고.
네.
꽃비 소 꽃비를 갖다 딱 밤에 소 몰고 갈 때는 소 꽃비를 풀어줘. 할아버지가 풀어주고 소 코를 끼는 코뚜레 이걸 빼빼라 그러더라고.
네.
탁이라 빡 빠면 소 빨리 되거든. 집 키우는 소니까 어리도 주인말은 잘 들어.
네. 음.
그래 버리면은 소 목에 요거만 딱 잡고 가면은 된다 그러는데, 어느 날 한번 어릴 때 할아버지 저 살고 우린 저 살고 하는데 내려오는데 소가 오다가 앞발로 빡 하더만 뒷발로 팍 차더라고.
네.
그래 얼른 식이 내려가지고 목 잡고 온 게 그냥 집 그러네 뭐 보지를 못했어.
음.
나는 못 봤어. 근데 임인생 이 친구들이 숫자도 많고 숫자도 좀 많은 편인데 너무 강직해. 너무 강직하고 성격이 강직한 뿐만 아니고 마음도 양심도 좋아. 이 친구들이 양심이 맑은데 참 삶이 힘들었어. 너무 센 범을 타고 나가지고. 근데 이제 올해부터 운이 틀려요. 틀리는데 7월달에 난 친구들은 지금까지 힘들었던 걸 찾아서 그런데 지금 서서히 시작하다 보니까 이제 무슨 장사를 하는 사람은 장사를 옮김을 해서 운이 터지고, 응?
네.
재물이 들어오고, 8월달에 있는 친구들도 뭐 좋은 사람이 들어오면서 사람으로 인연을 인해 가지고 천문을 열어서 내가 명예를 얻는 일로 생기고, 지금 현재 뭐 공무원으로 있는 사람도 많고, 현재 뭐 선출직 공무원, 우리 국가직에 있는 사람도 많아요. 예?
예.
많습니다. 많고, 지금 저 국회의원 하는 사람들도 여러 명 있고, 이 사람들이 많아.
네.
굳이 근데 다 근데 너무 애골적인 이 성격 때문에 좀 문제가 좀 있어요, 이 친구들이.
음.
9월달에 있는 친구들은 올해 관재수가 보여요.
음,
다 좋은데 관재수가 보이 안 좋고, 10월달에 있는 친구도 관재수가 좀 보이는데, 이 친구들은 내가 볼 다른 것도 아니고 간에 계시는 분들 좀 살만한 사람들
예.
아마 올해 유수함 날 거예요. 난 좀 한번 보세요, 피디님.
예.
올 하반기 중에 유수함 난다고.
음,
뭐 어찌다가 우리 행정부든지 사법부든지 입법부든지 요 세 개 부에 계시는 사람들이 중에서, 그러면 이 나이 돼가지고 사법부는 행정부에는 정퇴직을 했겠지.
그쵸. 원래는 이제 슬슬, 예.
차관이나 뭐 요런 차관이나 국장 이후 차관, 국장, 장관 말고는 다 퇴직했을 거 아닌가 봐.
예. 그쵸.
그러면 이제 이분들이 나이 관계없이 공직을 가 있는 데가 어디요? 몇 군데 안 되지.
네.
근데 제일 많이 가 있는 데가 어디요? 우리나라에서 이분들이 선출직에 최고 많이 가 있지.
그쵸. 꼭, 그쵸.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음,
한번 매스컴에 탄다.
음,
지금 준비되어 있는 사람 내가 누구라 말을 못한다. 곧 나올 사람이 또 있다. 내가 안다 이미.
음,
국회의원 중에도 있고,
아, 예.
어? 자치단체장에도 있다. 응. 내가 아는 것만 해도 몇 명 된다.
음,
꼭 그거 조심해라.
예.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분들이 이제 뭐 11월, 12월 일 봐가지고는 자기가 흠마침 돌아옵니다.
음,
괜찮고요. 그 다음에 50세. 50세 이제 이 갑인생들이 생각보다 야무집니다. 이 사람들이. 생각보다 야무진데. 그런데 이 사람들이 딱 야무지긴 야무진데 성질이 겁나. 그래서 본의 아니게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아.
음,
원래 호랑이는 또 혼자 사는데 혼자 사는 많고, 이 친구들이 지금 7월 달에 된 친구들도 관재수 조심해야 될 뿐만 아니고 8월 달에 된 친구들은 가정파산을 또 조심해야 돼.
예. 음,
9월 달에 된 친구들은 뭔가 잘못해가 쪽박을 차고 집을 쫓겨날 수가 있어.
그 다음에 10월달에 있는 친구들은 좋아요. 이 친구들은 인덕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천수를 받아서, 응? 특히 무역업 쪽에 일하는 사람들은 올해 대박 터질 수가 있어요. 하반기 때. 그 다음에 11월 달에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일 중에도 공무원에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
네.
생각지 않는 특별 진급이 있을 수 있다. 특히 경찰관이나 군 쪽에 있는 사람들 특진을 할 수가 있는 경우가 생긴다.
음,
그리고 12월 달에 있는 사람들도 뭐 굉장히 좋다.
예.
그리고 38세가 이제 있는데 병인생들이
네.
나이는 어리도 50살 먹는 갑인생보다 야무져.
음,
병인생들은 지금 예라도 아기를 안 가진 사람들은 아기를 가지고 아기 올해 하반기에 보면은 특히 여자가 남자가 가지고 아기 가질 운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다.
음,
나머지 6개월이 거의 다 아기 운이 다 들어있다. 그리고 문서운도 들어가 있고 재물도 들어가 있는데 혹시 딱 하나 내가 하나 딱 전주시는데 술만 조심하거라.
음,
다른 건 한 개도 내가 이 친구한테 남을 게 한 개도 없고 술만 조심해라 하고 싶고.
네.
그 다음에 이제 무인생 26세 이 친구들은 올해 아마 상반기에도 시험을 본 친구도 있을 거예요.
예.
근데 상반기 시험 친 친구들보다도 쭉 제가 7월달부터 8월달, 12월달 쭉 훑어봐 보면은 시험에 합격하는 운이 제일 많이 들어가 있는 들이 생일돌로 이제 했을 때 11월 달하고 2월 달하고 3월 달하고 9월, 10월 달 그러는데 제가 볼 때 뭐 상하반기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 이 친구들이 상반기보다 하반기가 더 좋다.
네. 음, 음,
왜? 자손운이 있으니까.
예.
뭐 자손운 그걸 떠나서 뭐 일단은 시험운이 이 친구들은 자기들이 가고자 한 시험운이 들어야 되니까.
네.
그래서 시험운 자체가 많이 들어있다. 많이 들어있는데 이 친구들도 나는 딱 조심하라는 게 술을 조심하라고 싶어요.
아니, 원래 호랑이가 술 안 먹잖아.
그쵸.
근데 왜 술을 먹어?
음,
아니, 그런 내가 할 말도 없더만 해도. 3월 달에 들어가 있는 친구들은 잘못하면은 자기 인생을 한 방에 망치볼 수 생겨. 꼭 조심해야 돼. 지금 이미 상반기에 망쳤을지도 몰라. 그 다음에 뭐 12세고 2세이시니까 요 애기들은 뭐 어른들이 알아서 잘 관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